기말이 삼 주 남았는데 시험 공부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아우, 우리 현욱이 지금까지 공부 안 했구나. <laughs> 그죠? 자, 삼 주밖에 안 남았지만 사실 우리 친구들 실제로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은 이 주라고 봐야 됩니다. 왜냐하면은 우리 수학만 보는 게 아니잖아. 특히 이제 중간고사 때는 안 봤던 과목들을 기말고사 때 보는 학교들이 많죠. 그래서 과목 수가 더 늘어났을 거야, 분명히. 그러면 특히 이제 이 암기 과목 같은 경우에는 막 되게 마음이 급해져. 그래서 이제 시험에 다가올수록 수학하고 우리 친구들이 점점 멀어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. 그러면 안 되고 일단 뭐 물론 수학은 꾸준히 이제 해야 되는데 삼 주가 남았다면 실제 우리가 시험 공부를 수학을 할 수 있는 시간은 이 주라고 잡아주시면 돼요. 그러면 이제 일 학년이 아니라 이제 이 학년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크게 이제 닮음, 그러니까 도형 파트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확률 파트가 있을 겁니다. 이 주 만에 끝내는 교재도 우리 천재교육에서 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천재에서. 그죠? 선생님도 많이 찍어서 막 일 등 수학도 찍고 이제 수학, 어, 수력 그 뭐, 뭐지? 전략, 어, 수학 전략도 찍고 그랬는데 그게 굉장히 빠르게 이제 스킵하면서 포인트만 짚고 우리 친구들 시험 대비할 수 있게끔 구성이 된 교재예요. 그래서 그런 교재 구성에 따라서 준비하는 것도 괜찮고요. 그리고 저마다 다 내가 교재 갖고 있잖아. 어, 우리 지구가 수학 전략 저 열심히 공부하고 있대. 와, 짱짱짱. 맞아요. 어, 수학 전략 잘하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 당근당근 친구가 평행선과 선분의 길이의 비가 어렵다고 했는데 음, 그렇지. 어렵지. 비가 아무래도 도형이다 보니까 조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조금 뒤에 우리 당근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선생님이 어, 이따가 그 관련된 문제 풀 때 우리 당근이 질문 한번 해줄게요. 자, 그러면 이제 닮음하고 확률하고 이렇게 나눠가지고 공부를 하고 닮음 같은 경우에는 최고 중점적으로 공부해야 되는 게 이제 삼각형의 닮음입니다. 삼각형의 닮음 조건, 그리고 닮음 찾는 거 연습 많이 하시고요. 그리고 또 피타고라스 정리 부분. 그 다음에 확률은 진짜 확률 굉장히 어려워하는 친구들 되게 많거든요. 근데 확률은 정말 기본 개념이 너무 간단해. 근데 개념 갖고 절대 문제가 안 풀리는 경험 다들 해봤을 거야. 그지? 그쵸, 그쵸. 확률 되게 어려워요. 그래서 확률은 사실 계산만 하면은 되게 간단한데 문제 파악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이 확률 공부할 때는요. 유형 굉장히 많이 봐야 됩니다. 아셨죠? 그리고 또 우리가 여기 이제 이 주 정도 십사 일이라고 한다면 자, 오 일, 오 일 소요하시고요. 그 다음에 사 일 정도는 이제 모의고사 같은 거, 그 다음에 내가 그동안 틀렸던 거, 새로운 문제 풀지 마세요. 이때는 새로운 문제 풀지 말고 내가 갖고 있는 유형서 중에서 틀린 문제 계속 반복해서 봐야 됩니다. 아셨죠?